하여튼 늦게 일어나서 지금 빵집에 가서 빵 하나랑 커피 좀 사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덥네요. 아니, 더 더운 것 같아, 대만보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저기 저 앞에 있는 빵집에 갈 거예요. 여기 이렇게 놀이터도 있네요. 그렇게 덥지 않으면 여기서 먹을 수 있는데 진짜 개 더워요. 너무 더워. 근데 뭐 먹으려면 먹을 수 있죠. 커피 좀 사 먹겠습니다. 커피 좀 사 먹으면서 난바 쪽으로 걸어가겠습니다.
私は長岡なんか行ってきたんです。その帰りなんです。新潟県の。もう全然、運転のさ、な。
いや、
ああ、ほんまや。二度楽しめたね。
花火っぽくないな。
うん。
うん、二度楽しみ。
帰りにこう。
うん、あ、
ああ、いや、でも花も上の広がりも全然違うな。
違うな。全然違う。
全然違う。ああ、ここで拍手しそうで。ああ。
もっと数あったね。
うん、もっと、ほら、全然、空一面に広がってたもん。
うん。すごいすごい。でもラッキーやな。
ラッキーやな、これ、見えてね。
電車の中でこんなん見れて、うん。みんな暑いとこで見てんのに。
うん。
<laughs> いつも、
これどこら辺で見てるんやろ、みんなは。
淀川、淀川。
저는 이제 다이쇼역에서 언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40분에 도착한다 했어요. 지금 딱 39분, 8분입니다. 40분. 기차 같아.
나는 크림 안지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얘 빼고 다 괜찮아.
제요? 응.
<laughs>
아, 약간 무섭다.
신시아 빼고 다 괜찮아.
<laughs> 나 너무 무서워졌어. <laughs> 거기 한 수백 개 있었거든? 수백 개 중에 내가 한 개 골라온 건데, 지금.
응.
지금 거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 지금 쿠폰 뽑는 거야, 거의. <laughs>
언니 뭔 소리?
아! 아니다, 아니다! 근데 뭔진 몰라.
아, 귀여워.
약간 진짜 제일 귀여운 거 골랐어.
응.
제일 그거 아니야? 제일, 응.
울고 있어. 내일도 힘내야지 편이래.
귀여워. 내일도 힘내야지.
힘내렴.
힘내.
귀여워. <laughs> 언니랑 있으니까 그냥 다 이뻐 보이네.
그치.
스트레스가 없네. 나 스트레스 때문에 아주 날아갈 뻔했잖아. 아니, 저거 뭐야?
뭐야? 귀여워. <laughs> 깜짝이야. 아니, 근데.
언니 카메라 갖고 왔어?
아, 갖고 왔어.
영상이요.
<laughs> 영상 찍어.
1番線に到着の電車は、本日も大阪メトロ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박. 조명자리 되게 귀엽다.
この電車は門真南行き。
아니, 뭐 클럽인 줄 알았어. <laughs> 와, 대박.
2층에
저기도 가보자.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어!
끝난 거야?
끝났나 봐. 끝인가 본데?
아, 끝난가 봐.
어.
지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계속 했을 거야.
어. 아저씨, 희망
아저씨 갔어요.
아저씨가 희망이었는데.
그니까 아저씨가 갔어.
제발! 아, 진짜 아쉽다, 이거.
아, 화나. 아, 손 떨려. 아이. 에라이.
아,
연근 치즈야끼.
이탈리안, 바이토가 잘라준 오코노미야끼입니다.
오코노미야끼입니다.
마시고 계시는.
그렇소.
<laughs> 저도 짠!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짠!
さまざまな名曲と一緒に生放送でお送りしています。
완전 포도즙.
アナウンサーの池田真由子です。
뭐예요? 저는?
その時はその内容を示すめどもなかったんですが、高校生になり音楽を好んで聴くようになり、初めてサージェント・ペッパーとのコラボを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あれからちょうど20年の歳月が流れましたが、未だに人生で大きな曲と考えて、サージェント・ペッパーズ今でも歌うと思っています。なかなかつまらないエピソードすいませんでした。これからも花さんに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また私たちのお話しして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완성.
완성.
完成了。 얼굴.
흘러갔다. 너무 더워. 에어컨 키니까.
아.
아이고.
아이고, 고단하다.
에이구.